배우 정해인과 정소민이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고 공개적으로 표현하면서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커플로 자리 잡았다. 이들은 이천이십사 년 말 결혼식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네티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번 기사를 통해 정해인과 정소민의 연애 스토리와 결혼 준비 과정, 그리고 두 사람의 인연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자. 첫 만남과 연애의 시작. 정해인과 정소민은 티비엔 드라마 엄마 친구 아들을 통해 처음 만났다. 이 드라마는 두 사람의 첫 만남이자 연기 호흡을 맞춘 작품이었다. 극 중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 호감을 느끼는 캐릭터를 연기했는데 그 호감은 촬영장 밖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드라마 촬영이 끝난 후에도 서로의 일정을 공유하고 만나기 시작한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다. 초기에는 친한 동료로서 서로의 연기와 인생에 대해 조언을 나누는 사이였지만 점차 서로에게 의지하고 마음을 열기 시작하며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관계자는 정해인과 정소민은 드라마 촬영을 통해 가까워졌고 서로의 연기와 인간적인 매력에 반하게 되었다고 전했다. 촬영 중에도 서로의 장난을 주고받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촬영이 끝난 후에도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계가 발전했다고 덧붙였다. 공개 열애의 배경. 정해인과 정소민은 둘 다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으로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깊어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연애 사실을 숨기지 않았다. 특히 두 사람은 공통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자주 모습을 드러내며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를 인정받았다. 정해인의 한 측근은 혜인 씨는 정소민 씨와의 관계에 대해 매우 진지하다. 그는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으로 정소민 씨를 만난 이후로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보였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가족들에게도 인사를 나누었으며 양가 부모님들 역시 두 사람의 결혼을 지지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정소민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간접적으로 연애 사실을 암시하는 게시글을 올리며 팬들에게 좋은 소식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내 삶에 소중한 사람이 생겼다는 글과 함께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사진을 올리기도 했다. 팬들은 이 게시물을 보고 그녀의 연애 소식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왔다. 결혼 준비와 향후 계획. 정해인과 정소민은 이천이십사 년 말에 결혼식을 올릴 계획이다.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하는 비공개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두 사람은 서로의 연애를 축복해줄 소중한 사람들 앞에서 조용히 예식을 올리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결혼식 장소로는 제주도의 한 리조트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으며 두 사람 모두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의 결혼을 희망하고 있다.
두 사람의 결혼 준비 과정은 그야말로 순탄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이미 많은 부분에서 의견을 일치시켰고 결혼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서로에게 더 큰 힘이 되어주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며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한다. 정해인은 결혼 후에도 영화와 드라마를 병행할 계획이며 정소민 역시 연기 활동과 함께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예정이다. 특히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커리어를 존중하며 서로의 활동을 응원할 것이라고 밝혔다. 정소민은 결혼 후에도 배우로서의 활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며 다양한 캐릭터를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다. 팬들의 반응과 앞으로의 기대. 정해인과 정소민의 열애 소식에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두 사람 모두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배우들인 만큼 팬들은 이들의 결혼 소식을 환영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들은 선남선녀 커플로 불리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정해인과 정소민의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후 각종 팬미팅이나 이벤트에서 두 사람을 함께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고 싶어하며 앞으로의 커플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또한 두 사람의 결혼식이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로 진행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품고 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열애와 결혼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대다수의 팬들은 두 사람의 진심 어린 사랑과 결혼 결정을 지지하며 앞으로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다. 특히 정해인과 정소민의 커플 케미가 뛰어나다는 평을 받으며 두 사람의 결혼 생활 역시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로맨틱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결혼 후 생활과 계획. 정해인과 정소민은 결혼 후에도 바쁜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커리어를 지속하면서 가정과 일 모두를 균형 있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이다. 정해인은 결혼 후에도 배우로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정소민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이 매우 설레고 기대된다고 말했다. 정소민은 결혼 후에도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이다. 그녀는 결혼이 새로운 시작인 만큼 더 열심히 살고 싶다. 정해인과 함께하는 삶이 기대되고 우리의 행복을 팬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고 밝혔다. 또한 그녀는 결혼 후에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계획이며 팬들에게 더 많은 일상과 행복한 순간들을 공유할 예정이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결혼 생활은 많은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서로의 커리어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들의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의 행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열애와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을 약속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결혼이 그들의 연기 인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이들의 새로운 시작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이 커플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두 사람의 행보를 지켜보는 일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이다. 정해인과 정소민이 펼쳐갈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응원하며 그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대해본다. 이들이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빛나길 바라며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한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열애와 결혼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 두 사람의 진정성 있는 사랑과 서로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그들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운명 같았으며 함께하는 순간순간이 소중한 추억으로 쌓여가고 있다. 두 사람은 연기자로서도 한 사람의 인생의 동반자로서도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이제 같은 길을 걸으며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약속을 지키려 한다. 이들의 결혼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만들어갈 행복한 가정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앞으로 펼쳐질 두 사람의 인생 이야기가 더욱 빛나길 진심으로 바란다. 정해인과 정소민, 두 사람의 사랑이 변치 않고 영원히 이어지기를, 그리고 그들의 앞날에 언제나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기를 응원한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